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에젤 강미경입니다. 엄상익 변호사님의 글은 지극히 현실적인 사건들을 다루시지만 읽다 보면 천국과 영원을 생각하게 됩니다. 명당 소개할게요. 금곡 부근의 공동묘지에서 사는 70대 영감이 있다. 내 할아버지의 묘를 그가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50년간 알고 지내는 사이다. 한평생 이사 한 번 가지 않고 무덤들 사이에서 살면서 시신 거두는 일만 하고 있다. 봄비가 촉촉히 내리던 한식날 할아버지 묘를 돌보고 내려오다가 그 영감을 만나 인사했다. 평생 공동묘지에서 죽은 사람들과 이웃으로 사는 게 무섭지 않으세요? 무섭긴 뭐가 무서워요? 죽으면 내가 들어갈 자리도 바로 앞에 마련해 뒀는데 뭘. 이렇게 살다가 저쪽 구덩이 안으로 들어갈 거요. 귀신을 본 적은 없어요? 내가 호기심으로 물었다. 몇 번의 이상한 경험을 했지. 작년 늦가을 새벽 2시쯤 갑자기 전화벨이 울리더라고요. 뒷산 중간쯤에 묻힌 분의 손자인데 아버지가 거기 가서 자살한 것 같으니 가봐 달라는 거예요. 보름달이 훤하게 떠있는 한밤중에 묘지까지 올라갔죠. 아무도 없더라고요. 나중에 들으니 그 사람은 그날 밤 한강다리에서 떨어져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일도 있었어요. 저기 저쪽 큰 소나무 아래 오래된 봉분 보이죠? 아랫마을 살던 부부가 묻혀있는 자리예요. 비 오는 날 그 옆을 지나서 뒤편 마을로 가고 있는데 오래전에 죽은 노인 부부가 봉분 위에 나란히 걸터 앉아 발장난을 치면서 웃는 거예요. 예전에 가난할 때 누덕누덕 기워 입던 배잠방이를 그대로 걸치고 있었죠. 내가 무심하게 말했어요. 아니, 저 아래 땅속에 계셔야지 이렇게 올라와서 계시면 어떻게 합니까? 그랬더니 그 부부가 웃으면서 우리 아들이 오늘 온다고 해서 나와서 기다리는 거요 하더라고요. 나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죠. 그냥 얼떨떨한 기분으로 아랫마을로 내려갔어요. 그때 마침 그 노인네 아들이 비가 오는데 오토바이를 타고 집에서 나오더라고요. 구리 시내를 간대요. 내가 아버지 어머니를 만났다고 이야기해주고 싶었지만 미친놈이라고 할까봐 입을 닫았어요. 아, 그런데 바로 그날 그 아들이 모는 오토바이가 버스와 충돌해서 아들이 그 자리에서 죽었지 뭡니까? 그 말을 전해 듣고서야 그 노인 귀신들이 아들을 기다린다고 하던 말이 떠오르더라고요. 신기한 얘기였다. 성경은 말한다. 인간은 죽어도 그 본체인 영혼은 낡은 옷 같은 몸을 빠져나와 새로운 몸으로 새로운 세계인 천국 또는 지옥에서 영원히 사는 불멸의 존재라고. 내가 그에게 물었다. 평생 공동묘지 안에서 혼자 집을 짓고 사셨는데 가난해서 그렇게 하신 겁니까? 무슨 말씀을. 내가 가진 이 산자락 땅을 얼마 전에 사람들이 100억 원에 사겠다고 왔습니다. 바로 아래까지 아파트가 들어설 거라고 하면서요. 그래도 안 팔았어요.
그는 자유인인 것 같았다. 회사 사장이었던 경기고등학교 동기 한 명이 죽었다. 같이 검정 교복을 입고 웃고 떠들고 놀던 친구인데 떨어지는 낙엽같이 세상을 떠나버렸다. 죽은 친구의 단짝인 황 변호사에게 내가 물었다. 그 친구 동창회 때 보면 건강하고 활기가 넘쳐 보이던데 어떻게 갑자기 죽었어? 그러게 말이야. 몇 달 전만 해도 내 사무실에 놀러와서 자기가 마라톤을 하는데 재밌다며 같이 하자고 했었어. 정말 정력이 왕성하고 회사의 젊은 직원들하고도 잘 어울렸지. 그런데 갑자기 간암 통보를 받고 2달 만에 죽은 거야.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해서 항암 치료를 받았는데 그 과정에서 신장이 또 고장나 버렸대. 갑자기 혼수 상태가 되어 죽은 거야. 죽음이 파도같이 덮쳐버린 거지. 의사 말이 마라톤을 하니 세포가 활성화돼서 전이가 훨씬 빨리 됐다는 거야. 힘없고 약한 노인네가 간암에 걸렸으면 10년은 더 살았을걸. 평소 건강에 아무리 주의를 해도 때가 되면 여지없이 죽음의 천사가 와서 데리고 가는 것 같았다. 황 변호사가 덧붙였다. 고등학교 때부터 비쩍 말라 빌빌대던 김재진이도 위암으로 죽었어. 아무한테도 알리지 말라고 하고는 혼자 조용히 가버렸어. 그래, 몰랐네. 그 친구도 사법고시에 합격할 정도면 능력 있는 친구인데 평생 마음의 그늘을 안고 살더니만 마음의 병 때문에 일찍 죽었나? 그 친구 아버지가 박정희 대통령 육사 동기라 그 백으로 지방에서 경기고등학교로 전학을 왔었지. 그 친구는 자기가 떳떳이 못한 방법으로 들어온 걸 알았기 때문에 늘 다른 아이들과 어울리지 않았어. 짝인 나만 알고 있었지. 70년을 살아보니 죽는 때도 개개인의 운명도 하나님이 유전자 속에 프로그램으로 설정해 놓은 것 같다. 그리고 죄를 지으면 마음에 짙은 그림자가 생기는 게 인간인가 보다. 그냥 자기 그릇에 자기 몫을 담고 만족하며 감사하며 사는 것이 건강과 마음의 평안을 지키는 길 아닐까. 은행에 수백억 예금이 들어있는 노인이 있었다. 그는 그 돈을 1원도 쓰지 않았다. 냉기 도는 방에서 냄비에 라면을 끓여 먹었다. 명절이 되어 은행 지점장이 선물로 보내는 조기나 갈비를 받고는 뛸 듯이 기뻐했다. 젊은 시절 막노동으로 출발했던 그 노인은 돈을 모으는 것만 알았지 쓰는 걸 배우지 못했다. 그는 6.25 전쟁 때 한강을 헤엄쳐서 건넜던 압구정 마을에 돌짝밭 몇만 평을 사두었는데 개발 시대에 그곳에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값이 천정부지로 오른 것이다. 현대건설의 정주영 회장이 찾아와 땅을 팔라고 사정해서 땅을 팔았다.
그 다음에는 교통도 나쁘고 접근하기 힘든 서울의 외진 곳 대치동에 몇만 평 땅을 샀다. 어느새 대치동 땅도 금값이 되었다. 노인은 자신의 통장 속에 돈이 얼마나 있는지 헤아리기 힘들 정도였다. 어느 날 폐섬유증이 오자 그는 이렇게 절규했다. 내가 남보다 돈이 조금 많을 때는 시기와 질투를 받았지만 천배 만배 부자가 되고부터는 모두 내 앞에서 머리를 숙이고 기가 죽었지. 돈은 인정받고 존경받는 힘이었어. 그래서 그 힘을 유지하기 위해 돈을 쓸 수가 없었어. 이렇게 죽으려니 너무 허망해. 가지고 있는 돈을 모두 불사지르거나 바다에 던져버리고 싶어. 돈에 속았어. 어느 날 병상에서 그는 TV를 보다가 불쌍한 사람들이 나오는 걸 보고 전 재산을 그 방송국에 기부했다. 수백억 현찰과 값비싼 땅이었다. 그의 돈으로 재단이 설립됐다. 그를 통해 노년의 돈이란 어떤 것인가 생각해 보았다. 자기가 땀 흘려 번 돈으로 쓰고 나누면서 모자람도 남음도 없이 살다 가는 게 가장 행복한 게 아닐까. 세상을 떠날 때는 바늘 하나도 지니고 가지 못한다. 나는 요즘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변두리의 작은 땅을 처분했다. 그리고 나서 손자 손녀에게 가지고 싶은 건 다 말하라고 했다. 할아버지가 뭐든 해주겠다고 말이다. 친구들을 만나도 내가 기꺼이 밥을 산다. 그 훈훈하고 따뜻한 기분은 돈으로 비교할 수 없다. 땅 그 자체나 은행의 예금 잔고는 아무 의미가 없다. 내가 쓴 만큼 내 돈이다. 빈손으로 갈 인생, 가지고 있는 걸 써야 이익이라는 생각이 든다. 미대 교수 한 분이 법률 상담을 하려고 나를 찾아왔다. 그의 아내가 이혼 소송을 제기한 소장을 보여주었다. 인색한 좁쌀 영감과 더 이상 살 수 없다는 내용이었다. 62살에 황당하게 이혼 소송을 당했습니다. 변호사님의 조언을 듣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동안 어떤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저는 전라도 산골 마을에서 가난한 집의 여러 형제 중 장남으로 태어났어요. 부모님은 어떻게 해서든 장남인 저만 가르치면 나머지 형제들은 제가 보살필 걸로 생각하셨지요. 미대를 졸업하고 디자인 일을 하며 동생들 뒷바라지를 하다가 뒤늦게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생활은 어떠셨습니까? 제가 가난한 집에서 워낙 궁하게 살다 보니까 아내에게 생활비를 주고는 그걸 어디에다 썼는지 일일이 물어보았죠. 없이 살던 제 버릇입니다. 평생 그렇게 살다 보니 아내는 저를 냉정하고 인색한 사람으로 증오하게 되었지요.
아내 되시는 분에게 사랑이 남아 있습니까? 아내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아끼고 살뜰하게 살아왔지만 제게 쌍욕을 하고 덤벼들던 걸 생각하면 만정이 떨어집니다. 저는 찬바람 부는 광야 같은 세상에 나 혼자밖에 없다는 잠재의식을 가지고 살아왔으니 어떻게 저에게서 진정한 사랑을 느꼈겠습니까? 사랑을 흘려보내지 못한 저의 죄지요. 우리가 다시 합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노년을 어떻게 사시려고요? 다행히 뒤늦게 전문대학 교수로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법정에서 그 연금을 아내 쪽으로 돌려준다고 하세요. 그리고 평생 저축해서 산 작은 아파트도 아내에게 주도록 하세요. 저는 작은 셋방 하나 얻어서 혼자 그림을 그리다가 죽으려고 합니다. 나는 그의 말대로 처리해 주었다. 얼마 후 변두리에 있는 그의 셋방으로 가보았다. 그는 이젤 앞에서 도심 속 수도자의 모습으로 혼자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 돈에 얽매여 인색하게 살아온 노년은 스산했다. 나는 40대 중반에 암 진단을 받고 수술대에 오른 적이 있다. 수술대에 발가벗긴 채 손발이 묶였다. 마취제가 투여되고 깊은 어둠으로 떨어지기 직전 지나온 인생의 장면들을 떠올려 보았다. 인간은 저 세상으로 벌어놓은 돈을 가져갈 수 없다. 지위나 명예도 가져갈 수 없다. 그러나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사랑이 넘치는 기억들이라고 한다. 따뜻한 추억이야말로 진정한 재산이었다. 5살 무렵 동네에서 놀다 돌아오면 30대 초반의 엄마는 내가 너무 예뻐서 나를 꼭 끌어안고 아유 요 이쁜 것 하며 어깨를 깨물었다. 나의 행복인 동시에 엄마의 행복이었다. 24살 때 깊은 산속 절간에서 고시공부를 하다가 심한 몸살이 났다. 당시 사귀던 대학 2학년 아내에게 약을 사와달라고 연락하니 다음날 아내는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빨간 파카를 입고 하얗게 눈 덮인 들판을 바지런히 걸어서 내게로 왔다. 이런 사랑이 넘쳐나는 기억이 많은 내가 진짜 부자가 아닐까. 나는 6시간의 수술 끝에 다시 세상으로 되돌아왔다. 돈보다 따뜻한 사랑의 추억을 쌓으며 살기로 했다. 서초동에서 택시를 탔다. 운전대를 잡은 기사의 뒤통수에는 윤기 없는 흰머리가 뒤엉켜 있었다. 몇 마디 나누다가 그가 이런 말을 했다. 저는 사실 목사입니다. 교회를 개척했지만 교인도 없고 잘 안 되는 바람에 이렇게 택시를 몰고 있습니다. 그의 말투에는 낭패감이 섞여 있는 듯 했다. 내가 말했다. 이 택시 자체가 얼마나 훌륭한 교회입니까? 운전하시면서 승객과 대화를 나누다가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게 진짜 목회 아닐까요? 교회는 건물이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이런 형태의 찾아가는 교회가 많이 생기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사 목사님이 말했다. 며칠 전 제 딸이 심장 이식 수술을 했어요. 심장 근육에 염증이 생겨 죽을 확률이 크다고 했는데 심장을 기증하겠다는 사람이 하루에 3명이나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제 딸이 살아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기적 아닙니까? 목사인 그는 자신의 체험을 아주 짧게 전했다. 나는 진짜 교회에서 좋은 설교를 들은 것 같았다. 조선말 프랑스 배를 타고 조선에 온 외국인 선교사는 트렁크에 성경 100권을 넣어 대동강까지 왔다. 조선은 프랑스 배의 상륙을 거부하고 그 배를 불태워 버렸다. 죽어가는 순간 선교사는 가지고 온 성경을 강가 쪽으로 내던졌다. 지나가던 나무꾼이 그 성경을 들고 집으로 갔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서북지방 쪽부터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했다. 그 선교사는 생명을 바쳐 조선에 영혼의 빵을 선물한 것이다. 아내와 영하의 추운 날씨에 신사역 부근을 걸을 때 20대 젊은이 서너 명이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뭔가 건네고 있었다. 한 청년이 우리에게도 다가와 아주 예쁘게 디자인된 작은 책을 전해주었다. 표지에는 금박으로 신약 성경이라고 적혀 있었다. 아내가 그 책을 받고는 얼른 지갑에서 5만 원권 한 장을 꺼내어 청년에게 건넸다. 이렇게 귀한 책을 그냥 받을 수는 없지요. 돌아가다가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이라도 나누어 드세요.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청년의 활짝 웃는 얼굴이 칼 같은 겨울 추위를 따스하게 녹였다. 아내는 나보다 속이 몇 배나 넓고 통이 큰 여자다. 내가 성경책을 처음 본 건 40년 전 눈 덮인 전방 철책선 부대에서 장교로 근무하던 시절이었다. 밤새 순찰을 돌고 새벽에 막사 사무실로 돌아오니 책상 위에 손바닥만한 작은 책이 놓여 있었다. 신약 성경이었다. 부하인 김중사가 공짜로 받아왔다며 종이가 얇아서 담배가루를 말아서 피면 좋겠다고 했다. 내게 믿음이 없을 때였다. 그 무렵 나는 사법고시에 여러 번 실패하고 절망에 빠져 있었다. 위로가 필요해 무심코 그 작은 책을 몇 장 들춰보았다. 토기장이 이야기가 나왔다. 화려하게 쓰이는 큰 그릇이 있고 소박하게 쓰이는 작은 그릇도 있으니 창조주가 만들어주신 자기 그릇에 만족하고 자기만의 소명을 채우라는 말씀 같았다. 그 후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고시에 합격했고 작은 개인 변호사 사무실을 열었다. 아침마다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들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돕는 것을 사명으로 알고 평생 살아왔다. 큰 돈은 못 벌었지만 그 대신 마음의 평화와 하늘의 안식을 얻었다.
뉴욕에 루퍼스 쇼트라는 유명한 변호사가 있었다. 그가 변호한 사건 기사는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문학적 영향력이 있었다. 그의 법률사무소 책상 위에는 성경책 한 권이 있을 뿐이었다. 어느 날 한 기자가 물었다. 당신은 미국 제1의 법률가인데 책상 위에 성경 한 권만 놓고서 일이 됩니까? 쇼트 변호사가 이렇게 대답했다. 이 성경이 바로 영미 법률의 기초이고 여기에는 인간이나 국가를 근본적으로 구할 수 있는 큰 힘이 들어있어. 성경은 2000년 동안 생명력을 유지해왔고 하늘과 연결되어 무한한 에너지가 농축된 신비한 책이요. 나 역시 30년 동안 매일 성경을 읽으면서 내 영혼과 삶이 바뀌었다. 매일 성경을 읽고 기도하면서 사랑의 추억을 쌓으며 사는 삶이 가장 행복할 것 같네요. 구독, 좋아요, 댓글로 저에게 행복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해요.